내가 얼마 전에 이 짤을 봤어요. <laughs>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저장했는데 건강해지고 싶으면 녹색 음식을 많이 먹으세요. 녹색 음식을 많이 먹으면 건강해진댔어.
실금 두리번 두리번 실금실금 족보만.
아, 초록병! 소주! <laughs> 응. 초록식품. 아, 아니 투명색이라고요? 근데 병이 초록색인걸? <laughs> 술병이 초록색인걸? 너무 공감돼가지고 말이야. 저장했잖아. <laughs> 만약에 한의사쌤이 초록 음식, 녹색 음식 많이 먹으세요 했는데 이, 이거 짤 보내면은 혼줄 나겠네. <laughs> 억장이 와르르르르르르르. 침을 코에다 놓지 않을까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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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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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한의사쌤 괴롭히지 말라고? 아, 안 괴롭혀. 내가 언제 괴롭혔어요.